어? 번개 친다. 아이 미친. 야, 날씨 왜 이래? 최악이요. 어. 야, 번개 쳐, 번개. 이런. 어, 너무 무섭다 이거. 알래스카 날씨 왜 이래? 뭐야 이게. 아, 내 눈. My eyes.
Dynasty zero three one, contact Anchorage Center one three three point zero five.
어, 너무 무섭다 이거. 게임이 너무 무서워. 이거 번개 효과 맞아? 버그 아니야? 아니 무슨 번개가 이렇게 자꾸 누가 눈앞에서, 내 눈앞에서 카메라 셔터 누르는 것 같아. 어, 돌아버리겠네 이거. 와, 뭐냐 이게? 무슨 백야 현상이야 이거? 밤인데 왜 이렇게 환하냐 여기? 아, 너무 무섭다 이거. 비행기 충돌하지 말라고 알려준 등 반짝이면서 구름에서 같이 빛난다고요? 내가 끄면 그럼 안, 안 나오겠네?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Anti-collision light? 자, 껐어요. 똑같은데요? 그러면 내부도. 어? 진짜네? 잠깐만. 야, 봐봐. 켰지? 깜빡여. 꺼봐. 뭐야, 이럴 수도 있냐? 와, 대박 웃기다. 봐봐. 자, strobe 등을 키면은 <laughs> 눈가리가 아픈데요. 야, 이걸 키니까 그러네. 이거네.
Center Cathay thirteen ninety seven eight, five
맞네. 와, 액풀은 이런 것도 있어. 와, 액풀은 이게 불빛이 구름에 반사돼서 내 눈에 보이네. 소름. 와, 이건 처음 알았다 진짜 나도 오늘. 개신기하다 이거.
Descend directly to Cohill, climb uh, zero, Cathay
난 버그인 줄 알았거든? 버그는 아니네. 버그가 아니라 원래 이래. 감속하자. <clears throat> 슬랩 피시고. 날씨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지금? 어, 너무 소름 돋는다 날씨. 공포게임이야 뭐야.